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서부터 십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같이 합독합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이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같이 합니다. 무릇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리운 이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성경 전체는 뭐만 설명하고 있어요? 이 복음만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복음 안에서 복음을 믿음으로 주님의 그 모든 약속, 주님의 일하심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하나님 자녀의 삶이고 우리 주님의 몸된 사랑의 빛 교회 저와 여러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지금까지 우리가 누렸고 앞으로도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면서 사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 삶을 영생의 삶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예수님 전하신 복음이 무슨 복음이에요? 천국 복음이고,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 같은 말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천국이 되어 산다는 얘기나 하나님 나라가 되어 산다는 얘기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산다는 얘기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머리로 하고 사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어 산다는 얘기나 다 같은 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그렇게 사셨어요. 실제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예수님이 삶의 본으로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그 십 절 십이 절도 보면 어디에서 나오는 것을 먹어야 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거기서도 그 놀라운 은혜가 있잖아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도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에 출애굽을 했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도 무엇을 지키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요? 유월절을 지키고 가나안 땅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유월절이라는 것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그 양을 잡아 그 피를 바르고 그 다음에 그 고기를 밤새도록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그렇게 피를 바른 그 집의 문을 넘어가는 거예요. 그 집에는 뭐가 없어요? 하나님의 재앙이, 심판이 없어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우리에게 그림자로 보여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이젠 실제로 주님에게서 나오는 생명으로 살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뭐예요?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그 땅의 소산을 먹기 전에 먼저 뭘 지키고요? 유월절을 지키고. 할렐루야.
그래서 한번 보시죠. 여호수아서 오 장 십 절 십이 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고, 그 다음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 소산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니, 그 땅에서 나오는 것으로 만든 무교병과 그 다음 뭘 했어요? 볶은 곡식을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보시죠. 그 다음 시작. 그 땅 소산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해 가나안 땅의 열매를 먹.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이신 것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게 하신 이유와 목적은 뭐예요? 봐봐요. 신명기 팔 장 한번 일 절부터 보시죠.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그 땅에 들어가서 그 은혜를 누리며 살도록 하기 위해서. 그 다음 보시죠. 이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지 안 사는지를 알, 알도록 하기 위해서 이 사십 년 광야길을 걷게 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보시죠. 삼 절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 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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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만나가 그쳤다는 것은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지금 이 말을 이미 다 알고 듣고 있어요. 만나를 먹이신 것은 왜 우리에게 만나를 먹이셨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우리로 하여금 알도록 하기 위해서 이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우리로 하여금 그 매일매일 이 만나를 우리에게 내려서 먹게 하신 것처럼 약속의 땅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의 약속을 주어서 그 약속을 우리에게 다 누리도록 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그죠? 그들에게 알도록 하셨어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보면 육 장 오십삼 절 이후에, 이후에 보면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 복음을 믿으면 주님이 우리 안에서 뭐 하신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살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할렐루야. 이 영생의 말씀을 듣고 살도록 하기 위함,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그 가나안 땅으로 들이신 이유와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생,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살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무슨 복음 전했다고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 천국 복음 전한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복음을 믿으면 그 복음을 우리 주님께서 우리 속에 이루어 주셔서, 예, 실제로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주시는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영생의 삶을 살도록 주님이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얘기가 아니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면 그 땅에서 나는 소산을 먹고 사는 것은 무슨 일이에요?
당연한 일 아니겠어요? 그렇죠? 다 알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살면, 내가 복음을 믿음을 주님을 머리로 하고 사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됐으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것은 뭐 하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옆 사람에게 얘기해봐요. 당연한 일이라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어떤 주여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만나를 내게 주십시오. <laughs> 필요 없습니다. 생수가 나오게 하시면 제가 어떻게 좀 이렇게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겠습니다. 그, 그렇게 얘기한다고요. 그럼, 그럼 쓰겠어요? 사는 법이 틀려요. 광야에서 애굽에서 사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서 들어 사는 방법하고 사는 방법이 완전히 다른 줄로 믿습니다. 오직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이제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예, 그것을 우리 신명기 십일 장에서 잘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거였어요. 사사기에서 그들이 왕이 없으므로 그들이 자기의 소견대로 각각 자기의 소견대로 살잖아요. 왕이 없으면 복음을 믿음으로 복음이 되어 주님을 머리로 하고 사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돼서 되어 살지 않으면요, 자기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예, 그건 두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죠? 예, 복음을 믿어야만 주님이 나의 왕 되셔서 주님이 주시는 생명을 먹고 주님 주시는 마음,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도록 주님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으면, 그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했으면 그렇게 살면 되잖아요. 그러죠? 그런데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살아요? 그렇게 안 살아요. 문제는 한번 보시죠. 사사기 이 장 일 절부터 봐봐요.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이르러 가로되 내가 너희로 애굽에서 나오게 하고 인도하여 너희 열조에게 맹세한 땅으로 이끌어 왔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에게 세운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우리 주님은 주님께서 세우신 약속은 영원히 어기지 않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문제는 뭐가 문제예요? 내가 이스라엘이 그 사실을 뭐하지 않는 것이 문제예요? 믿지 못하는 것이 문제지요. 주님은, 주님은 한 번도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어겨본 적이 없는 분이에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뭐 하신 분이에요? 동일하신 분이에요. 그분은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오셔서 그 맹세하신 약속을 이루기 위한 조건을 다 이루시고 그 다음에 성령님 안에서 생명 주시는 영으로 왕권을 가지고 오셔서 무엇만 이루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맹세하시고 약속하신 그 약속, 어디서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하늘에서, before the world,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이전 하나님의 하늘에서 약속하신 그 약속만을 이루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잖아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가지고 보김에 이르러가지고 보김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너희에게 그 열조에게 약속한 그 약속, 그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니니. 이 말은 너희가 이제 어디 안에 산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 그 약속 안에서 영원히 살도록 해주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이제 그것을 영적으로 보면 그리스도, 복음을 믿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영원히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에, 그 다음 보시죠. 이 절 보면요. 너희는 이 땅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며 그들의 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도다. 그리함은 어찌미뇨? 왜 나를 못 믿냐? 나는 너희에게 믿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여주고 다 줬는데 너는 왜 나를 못 믿냐? 왜 내 말을 청종하지 않느냐? 그래서 그 다음 보시죠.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이것은 이미 모세에게 뭐 한 거예요? 모세에게 너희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다 이미 얘기해 준 거예요. 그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반응이 어떠, 어땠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같으면 어땠을 것 같아요? 그런가 보다. 이러면 이제 이것은 이제 제삼자예요. 방관자. 그런데 그, 그들은 이, 그것을 예전부터 듣고 있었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의 반응이, 이들의 반응이 어떤 반응인지 보세요. 그 다음 사 절 보시죠. 사 절 보면요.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 높여 운지라. 백성이 소리 높여 울고 있어요. 그래서 그곳 이름을 보김이라고 그랬어요. 그 보김이란 그 말의 단어의 의미가 소리 높여 울다예요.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약속을 영원히 지키신다는데 우리는 그 약속을 믿지 못해서 오늘 뭐예요? 지금 옆에서 나를 아프게 하는 것들, 내 옆, 내 옆, 옆구리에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다 무엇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약속을 믿지 않는 것 때문이라는 것을 그들이 아니까 자기가 아픈 만큼 뭐 하는 거예요? 통곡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복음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을 해요. 한번 보시죠. 그 다음 절. 그러므로 그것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니라. 무리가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뭐예요? 아, 이제 다시는 우리 하나님을 그렇게 그 하나님으로 우리가 신앙하겠습니다, 믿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을 드려요. 그러고 난 다음에 칠 절 보시죠. 칠 절 보면요. 백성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의 뒤에 생존한 장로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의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어요. 그 다음 보면요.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그 다음 구 절이요. 무리가 그 기업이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스아 산 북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십 절 그 세대 사람도 다 열, 그 열저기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러니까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그분들이 살 동안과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에는 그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신앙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은혜를 누렸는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그들이 다 자연스럽게 어디로 가게 돼 있어요?
딱 두 종류의 사람은 하나님께 속해 있느냐 아니면 세상에 속해 있느냐. 세상의 어둠의 흑암의 주관자가 누구예요? 마귀잖아요. 마귀에 속해 있느냐. 예, 그 딱, 딱 두 종류예요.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 보면은, 예, 우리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은 내가 뭐예요? 복음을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뭐라고, 주님 주시는 생명, 주님 주시는 입에서 나오는 말씀, 그 복음이 되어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자 앞에는 모든 것에서의 구원이 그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구원받아야 할 그 구원도 누구 안에 있어요? 복음을 믿음으로 그 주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보면 사는 것이고 그 주님을 보지 못하면 뭐예요? 그래서 절망이에요, 절망. 할렐루야. 그래서 주, 날마다 우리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고 그, 그 빛을 보고 그 주님과 함께 영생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같이 나눴던 것처럼 여호수아의 염려가 이들의 삶이 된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으라고, 나와 내 집은 오직 주만을 섬기겠다고 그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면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들이 뭐라 그랬어요? 이십일 절 이십오 절 보면은 아니다, 우리가 주님 섬기겠다. 그들은 섬겼어요. 문제는 그 다음 세대들을 뭐 하지 않았어요? 그, 그 믿음의 유업이 계속 흘러가야 되는데 그 믿음의 유업이 흘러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일어났다 그러잖아요. 다른 세대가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가나안 땅에 살면서도, 약속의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질 못하는 거예요. 그 구원을 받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들에게 주님이 그래서 그 일을 알게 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십일 절서부터의 사건이에요. 그것이 이제 사사기 전체의 패턴이에요. 한번 보시죠. 이 장 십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악을 행했다는 것은 뭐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영원히 약속을 어기지 않겠다고 하셨는데 그 영원히 어기지 않겠다는 그 약속을 뭐 해버렸어요? 믿지 못하는 것이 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앙하지 않고 뭘 신앙해요? 다른 다른 것을 찾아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 그래서 복음을 믿음으로 살지 않는 것이 죄예요. 예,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않는 것이 죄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나타난 모든 결과들은 그 죄의 결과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지 않은 것에 대한 모든 행위의 열매들이고. 예. 그 다음 보시죠. 그 다음 보면요. 그러니까 애굽 땅에서 그들 인도해 낸 그 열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 곧 그 사방에 있는 백성들의 신을 쫓아 그에게 절함으로 여호와의 진노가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셨, 하셨으되, 그 다음 십삼 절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그러니까 여호와를 버렸다는 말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예, 그 약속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 보시죠. 십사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들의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붙여 그들로 노략을 당케 하시며 또 사방의 모든 대적의 손에 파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치 못하였으며. 그 대적들은 누가 다 누가 다 쓸어버리고 쫓아낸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신다 그랬어요.
그 약속을 믿으면 하나님이 하시는데 내가 그 약속을 믿지 못함으로 그들이 나를 오히려 뭐 하는 거예요? 가시가 돼가지고 나를 찌르고 그, 그들의 신이 올무가 돼서 나를 그곳에 갇히게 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 보시죠. 시작. 그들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며, 원래는 뭘 받아야 되는 땅이에요? 복을 받아야 되는 땅 아니에요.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고 위에가 있고 아래에 있지 않고 머리가 되고 꼬리 되지 않고 떡반죽 그릇을 마시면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들에 나가도 복을 받고 집에 들어가도 복을 받고 그 이 주님의 주신 복된 이 복을 다 누리며 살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약속, 그 언약을 내가 버려버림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을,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결국은. 그 다음 보시죠. 그들이 어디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재앙을 내리심에 곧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이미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버리면, 너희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리라고 주님은 다 뭐예요? 말씀해 놓으셨어요. 할렐루야. 그 다음 보면요, 여호와께서 사사를 세우사 노력하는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내게 하셨으나, 그 다음 보시죠. 그들이 사사도 그 사사도 청정치 아니하고 돌이켜 다른 신을 음란하듯 쫓아 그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 열조에 행한 길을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치 아니하였더라. 이것 때문에 이 사사기의 그 열두 명의 사사를 통해서 그들이 그렇게 삼백사십 년 동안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보면 그 패턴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사사기 삼 장 칠 절부터 보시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를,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그 다음 칠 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의 리사다임을 몇 년을 섬겨요? 팔 년 동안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보시죠. 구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뭐 때문에 부르짖어요? 너무 힘들거든요. 속국이 되어 사는 것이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뭐예요? 옷니엘이에요. 그 다음 보시죠. 십 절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나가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 손에 붙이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옷니엘이 이긴 이유는 딱 하나예요. 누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십일 절 그 땅이 태평한 지 사십 년이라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사십 년 동안 옷니엘이 살, 사사가 살 동안은 뭐예요? 또 태평하게 살아요. 하나님을 신앙하면서 그 약속 안에서 살아요. 근데 또 그 사사가 죽으면 다시 뭐예요? 다시 또 돌아가 버려요. 그래서 이게 이 패턴이 사사기의 패턴이에요. 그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지금은 그 시대는 하나님이 사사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했어요. 이제는 영원한 왕 되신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모든 것에서 자유케 하시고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을 믿는 자에게 복음을 이루셔서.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다른 사사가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필요, 필요하지. 우리에게 오직 누가, 누가 있어요? 영원한 왕 되시고 만왕의 왕 되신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젠 그 그리스도 안에 살면 하나님의 약속, 모든 약속을 다 뭐하고 사는 거예요? 실제로 이거 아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러지 마시고 실제로 하나씩 하나씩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심을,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 말씀 앞에 청종하고 있음을, 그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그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며 주님이 함께 일하심을 실제로 보면서 그 구원을 나타내면서 증거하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자녀의 삶이라는 것을 누구를 통해서 롤 모델로 보여주셨다고요? 예수님을 통해서 롤 모델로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이 그거예요. 본 말씀 보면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이에요. 율법과 선지자는 누구 때까지고? 요한의 때까지. 요한으로 이제 끝났어요. 이제 우리가 뭘 지켜서 행하고 뭘 이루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시게 하는 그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은 이제 사람의 말을 듣고 사는 것은 이제 세례 요한으로 다 끝난 줄로 믿습니다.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뭐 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천국이 되어 살도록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주시는 마음, 예수의 이름으로 살도록, 완전한 자의 삶을 살도록, 교회가 되어 살도록 하는 일에 우리가 그 일을 이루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일은 반드시 누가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봐봐요. 십칠 절 보면요, 그래서 그, 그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에, 이 천지가 없어지는 한이 있어도 우리를 천국되게 하셔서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주시는 마음으로 주님의 영광을 보고 주님과 함께 일하는 이 천국된 삶, 영생의 삶, 이 믿음의 삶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의 한 점이 떨어지는 것보다 천지가 없어지는 것이 더 쉽다. 천지가 없어지지 않는 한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율법이 아니라 그 복음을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낮에 해가 떴잖아요. 그죠? 밤에 달과 별이 떠 있어요. 파도가 소리치는 한 하나님의 약속은 뭐예요? 반드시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십팔 절 보시죠. 십팔 절 시작. 무릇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데, 그 아내가 누구예요? 내가 복음을 믿음으로 천국이 돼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 주님의 생명을 먹고 주시는 마음, 예수 이름으로 사는 이것을 버리고 다른 데 가서 뭐 하려고 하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라고요? 이 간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거 이미 우리 사랑하는 이상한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 이미 알고 있고 듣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그 다음 보시죠. 시작. 무릇 버리운 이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 이 버리운 이는 누구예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까지 끝나버렸는데 다시 내가 뭐예요? 다시 율법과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뭘 하려고 하는 사람도 뭐 하는 사람이라고요? 간음하는 사람이라고요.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몸된 식구들은 오직 복음을 믿음으로 복음이 돼서 주님의 주시는 생명, 예수의 이름, 그리스도의 마음, 하나님의 생명으로만 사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이렇게 살면 하나님의 전부를 예수님이 다 누리고 사신 것처럼 주님의 전부를 다 누리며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의 건강, 주님의 부요, 주님의 권세, 주님의 능력, 주님의 그 성품, 주님의 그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버리운 이에게 장가들거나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않고 다른 것에 기웃, 기웃하며 사는 삶은 다 무슨 삶이라고요? 둘 다 다 간음하는 삶이에요. 우리 주님의 몸된 식구들은 이번 한 주간 조그맣게 옆 사람한테 간음하지 마, <laughs> 이렇게 간음하지 마시고 천국이 되어 사시길 바랍니다. 세상 끝날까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만왕의 왕으로 세상 끝날까지 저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주님과 함께 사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주님의 주시는 은혜를 원없이 한없이 누리면서, 네, 나타내면서 보여주면서 증거하며 사는 행복한 삶을 사, 그냥 그렇게 사시는 분들은 다 알고 있는데 그렇게 못 사시는 분들은 뭐예요? 생, 생각만 해봐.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만왕의 왕 되신 그 주님과 내가 함께 산다? 한번 상상만 해봐요. 상상만. 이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정말 천국이 돼서 주님의 주신 은혜를 누리며, 그 모든 은혜예요. 이 은혜는 우리의 영혼의, 육신의, 삶의 뭐 모든 것에서의 구원은 그 안에서부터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나타나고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과 함께 손잡고 영생의 삶을 사는 참된 신앙생활을 하며 사는 우리 모든 식구들의 이번 한 주간 남은 영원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